오늘 2020년 마지막 주일 예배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0편입니다. 시편 90편 1절에서 12절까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올해 2020년 마지막 주일 예배입니다. 올해 우리 늘기쁨교회 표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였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여러분 살아왔습니까? 작년에 우리가 마지막 날에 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2020년도에 바라는 소망의 기도 5가지를 우리 함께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의 기도를 제가 잘 보관하였다가 성탄절날 여러분 선물들과 함께 그 기도를 나누어 드렸고 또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들 중에는 소망의 기도를 드리고 나서 잊어버리고 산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5가지의 그 소망의 기도를 모두 이루어진 사람도 있었고 부분적으로 그 기도가 응답된 사람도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제가 원했던 소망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또한 깨달았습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오히려 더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제가 적은 5가지 그 소망의 기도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을 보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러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적은 것은 5가지였지만 우리가 적지 않은 수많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여기까지 신실하게 지켜주신 것을 믿으십니까? 네. 또 비록 아직 응답되지 않은 소망의 기도가 있지만 우리의 때보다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 더 좋은 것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되면 오늘 설교의 제목이 소망의 기도입니다. 항상 우리는 이 소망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여러분, 연말이 되면 우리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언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갔지? 눈 깜짝할 사이 1년이 지나가 버렸네. 아, 새해 예배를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 예배라니, 우리가 이런 말들을 합니다. 여러분, 시작이 있으면 마지막이 있지요. 우리 인생의 시작이 있으면 우리 인생의 마지막도 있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있는 것은 참 기분 좋은 일이고 감사하고 중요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이 있다는 것도 정말 감사하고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나온 우리 삶을 돌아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을 돌아볼 때 사람마다 반응은 다 각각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아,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내 계획대로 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제 인생은 올 한 해 아주 헛살았습니다. 제 인생이 너무 허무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올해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반응의 차이가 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소망을 어디에 두고 살았느냐의 차이입니다. 오늘 시편 90편의 시인도 우리들처럼 인생들이 너무 빠르게 지나간다. 얼마나 삶이 빠른지 모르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90편의 표제를 보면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드리는 그 기도 속에는 우리 인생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곳곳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5절에 보니까 인생은 잠깐 잠을 자는 것 같다. 잠에서 깨어나는 것처럼 금방이라는 거예요. 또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시들어버리는 풀과 같다. 즉 하루살이 인생이다 라고 고백해요. 또 9절에는 인생은 순식간이고 또 10절에 인생이 얼마나 신속한지 날아간다 라고 표현해요. 우리가 새가 날아가듯이 화살이 쏜살같이 날아가듯이 순식간에 인생이 날아갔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인생은 찰나의 순간을 살다가 가는 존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람이 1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수는 70이요 강건하면 80이다. 그리고 7, 80년을 산다 하더라도 인생에 자랑할 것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들으니까 너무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요즘은 100세 시대를 꿈꾸잖아요. 마치 100세 시대를 꿈꾸는 우리들을 향해서 인생을 먼저 산 하나님의 사람이 어리석은 자들이여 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면 지혜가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지혜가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바로 자기 주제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신이라고 믿고 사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바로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죠. 3절에 보니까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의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들은 티끌로 돌아가라 말씀하시면 누구나 할 것 없이 한 줌의 흙으로 다 돌아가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마치 죽음은 남의 일, 멀리 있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또한 마치 내가 내 인생의 그 수명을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가요. 그러나 우리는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고 우리의 수명조차도 연수조차도 우리가 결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르면 떠나야 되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이 시인인 모세가 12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 이 땅에 태어나면서부터 우리 이 땅에 할당된 날들만 살아가는 유한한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날들을 계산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즉 우리가 살아가는 날들은 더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날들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는 것이 지혜로운 자입니다. 나는 죽어가고 있는 죄인이다라는 존재를 자각하고 깨달은 사람들은요, 겸손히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았던 것에서 눈을 돌려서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원을 사모하고 영원한 것에 소망할 때 영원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누구이고 누구를 소망하며 살아야 되는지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모세의 이 짧은 구절들 몇 구절을 살펴보면 마치 우리의 짧은 인생, 우리의 죽음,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의 허무함, 인생 무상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물론 우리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인생의 현실, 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막막한 현실을 바라보면 우리는 허무함과 절망감이 밀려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지금 인생의 짧음과 우리의 죽음, 그 인생의 유한함을, 우리가 유한한 존재임을 인정하지만 그것을 바라보면서 허망해하고 허무해하고 절망하고 탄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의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의 기도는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그 길이 있었는데 바로 그 길이 광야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모세가 지도자로서 그들을 인도하러 갈 때 광야만 바라봤다면, 그리고 끊임없이 모세를 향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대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봤다면 모세는 그 길을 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위험하고 불편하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 광야, 그리고 끊임없이 모세를 향해서 대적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 소망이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모세가 소망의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1, 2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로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들이 생기기 전에, 땅과 세계가 생기기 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가 이 소망 없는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근거가 바로 하나님을 거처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처로 삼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요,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을 지금 거처로 삼았다고 고백해요. 모세가 거처로 삼는 이 하나님은요, 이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부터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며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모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그 영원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모세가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즉 나의 주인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일 뿐만 아니라 모세의 인생, 우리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거처로 삼는, 즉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면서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모세가요, 잠깐 피었다 지는 풀과 같은 인생에게 소망을 두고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잠시 왔다가 떠나야 하는 이 광야 같은 세상에도 소망을 두고 살지 않아요. 오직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신 하나님, 자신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말은요, 하나님을 거처로 삼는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 하는 뜻이지요. 여러분, 거처는 무슨 말이에요? 말 그대로 거하는 장소죠. 거주지, 피난처, 은신처예요. 모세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이 위험한 광야의 삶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거처입니다 라고 고백해요. 즉 하나님 안에 있으면 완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광야가 아니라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우리가 코로나라는 위험한 시간을, 광야의 시간을 지나고 있어요. 코로나만 바라보면 소망이 없어요. 절망과 탄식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위험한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들이 드려야 할 소망의 기도가 있다면 바로 주님, 주님만이 우리의 거처이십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는 안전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코로나 가운데서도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 이 소망의 기도가 우리 늘기쁨교회 성도들의 매일매일의 삶의 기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거처로 삼고 하나님의 안에 거할 때 여러분 어떤 놀라운 일이 있는지 아세요? 주님께서도 우리를 거처 삼아주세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도 우리 안에 거하신대요. 요한복음 15장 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들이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주인으로 우리가 믿고 따를 때에 영원하신 하나님 안에 우리는 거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거예요. 즉, 나는 주님의 것, 주님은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주님과 우리가 서로 연합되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흙으로 돌아가야 되는 유한한 존재들인데 무한하고 영원하신 하나님과 연합될 때, 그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여러분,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아무 소망이 없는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소망의 기도를 드려야 되는 이유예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길만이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장 어리석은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사는 인생입니다. 즉, 하나님을 거처로 삼지 않고 이 세상, 영원한 하나님을 거처로 삼지 않고 사라지는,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이 세상을 거처로 사는 인생이 가장 어리석은 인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거처로 사는 사람들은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연합해서 분리되어 하나님을 떠나는 어리석은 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분리는 곧 죄와의 연합을 의미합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했고 그 진노로 말미암아 죽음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죽음의 비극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살고자 하는 어리석은 죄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사느냐, 이것은 우리의 내세울 자랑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모세도 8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서면 그 누구라도 숨겨진 죄까지 샅샅이 환하게 드러난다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우리는 순식간에 소멸되는, 사라지는 존재라는 거예요. 7절에 우리는 주님의 노에 소멸되며 주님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근데 여러분, 비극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하나님의 심판 안에 있다는 것을 모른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얼마나 크고 무섭고 두려운지 모르는 것. 이것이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11절에 이렇게 시인이 고백합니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두려운지 아는 자만이 하나님을 거처로 삼고 하나님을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본 사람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 범죄한 자들이 전염병으로 죽었습니다. 또 땅이 입을 벌려서 범죄자들을 삼켜서 죽였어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가장 두려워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진노였어요. 그 진노를 피하는 길은 오직 죄를 짓지 않는 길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은 능력이 있어요? 없지요. 하루에도 수십 번 우린 죄를 짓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항상 하나님을 거처로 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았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고 하나님과 연합하여 사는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죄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는 것이 진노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인생은 그 자체로 사망 선고를 받은 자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가 가장 두려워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인생, 하나님이 떠난 인생은 아무런 소망이 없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아론의 금송아지 사건이 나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좀 늦었어요. 그러자 백성들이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라고 막 아우성을 칩니다. 그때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이 송아지가 너희를 인도할 신이다 라고 말합니다. 백성들이 그 금송아지 앞에서 뛰고 놀고 제사 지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떠나서 눈에 보이는 우상을 거처로 삼은 거예요. 어리석은 우상에게 소망을 둔 거예요. 이런 어리석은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5절에 보면 그들을 지면에서 홍수처럼 쓸어버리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그걸 알고 하나님의 진노를 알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참아주십시오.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시고 진노를 거두심으로 그들이 죽음을 면했어요. 그러나 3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올라가라. 나는 너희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모세가 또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우리 출애굽기 33장 15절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지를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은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은총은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불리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함께 가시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모세가 하나님이 가시지 않으면 우리가 올라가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위험한 광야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요, 참된 안식처요, 피난처가 되지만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하지 않으면 그곳은 아무 소망이 없는 죽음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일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곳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소개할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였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그의 아들 이삭과 야곱과 또 노예로 팔려간 요셉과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반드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였다. 다니엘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큰 은총을 입은 자여, 은총을 입은 자여 라고 말해요. 즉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여 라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늘기쁨교회 성도들은요, 늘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은총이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경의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군요 라고 말했듯이 저와 여러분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고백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진노를 영원히 품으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하죠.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영원히 진노하시는 분이시라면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복음 중에 복음, 우리 시편 30편 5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노여움은 잠깐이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총은 평생 영원하다라고 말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복음 중에 복음이지요. 그래서 모세가 또 소망의 기도를 드립니다. 13절, 14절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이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지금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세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 곳곳에, 특별히 시편 곳곳에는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끊임없이 노래합니다. 시편 63편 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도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 영원하시도다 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 아래 있는 아무 소망 없는 죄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소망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가 하니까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성품 때문에 그랬습니다. 인자하심의 성품이 우리 죄인들의 비빌 언덕이에요. 소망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셨어요. 출애굽기 34장 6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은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풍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정반대이죠. 우리는 무자비합니다. 화를 내지 않아도 될 일을 화를 내고, 또 한 번 화를 내면 도무지 화를 풀지도 않고, 또 풀었다가도 또 금방 저번에 또 그랬잖아 하고 두고두고 지적을 합니다. 그야말로 변덕스럽기 짝이 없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세요. 화를 쉽게 내지 않으실 뿐더러 화를 내시더라도 주님, 우리가 잘못했어요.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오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주님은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인자하심으로 대해주세요. 여러분, 인자하심이라는 것은 한결같은 사랑, 변함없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요, 한번 용서해 주시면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도 않으시고 결코 정죄하지도 않으세요. 이런 주님의 변함없고 한결같은 성품 때문에 여러분, 진노 아래 있는 우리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소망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또 하나님께 소망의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소망이 없는 이 광야 같은 세상은요, 아무 소망이 없어요. 근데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가 소망을 두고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거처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거처 삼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진노 아래에 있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아무 소망 없는 우리 죄인들이 하나님의 소망을 두고 소망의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성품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만 소망을 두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 2020년도가 며칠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은 올 한 해 어디에 소망을 두고 지금까지 살아오셨습니까? 혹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오셨습니까? 남편이나 아내, 자녀들이나 친구들, 또는 돈이나 권력, 이 세상의 것들에 혹시 소망을 두고 살아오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소망을 둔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아가는 매우 위험한 삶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았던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모두 내려놓고 이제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인자하심을 베푸는 그 하나님만이 나의 거처요, 나의 유일한 소망으로 삼기로 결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에도 어쩌면 우리의 계획대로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올해 마지막 예배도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 확실히 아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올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 것처럼 역시 새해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거처 삼아 주시고 인자하심으로 대해주실 것이라는 것이에요. 세상은 변하고 우리도 변덕스럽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라는 것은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올해도 우리는 소망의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소망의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년에도 정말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은 역시 우리와 함께 하셨고 또 올 한 해도 신실하셨고 우리를 여기까지 지켜주셨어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소망의 기도를 또 여러분들에게 나눠줄 때 소망의 기도를 적으시고 또 결단의 기도도 적으셔서 2021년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은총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끊임없이 소망의 기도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